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드로이드 폰에는 구글에서 서비스하는 다양한 편의 기능들이 있지만 모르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분실한 휴대폰의 위치를 다른 디바이스에서 간단하게 추적하고 신호를 울리고 초기화도 가능한 구글의 내 기기 찾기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능은 앱을 따로 설치하지 않고도 가능하고요. 앱을 설치하게 되면 좀 더 자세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 일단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설정에 들어가시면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종과 통신사에 상관없이 구글이라는 메뉴가 반드시 있습니다. 이 구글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 내 기기 찾기라고 있죠. 내 기기 찾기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내 기기 찾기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사용에 체크가 돼야 되고요. 자, 그 다음 내 기기 찾기가 있고 웹이 있죠. 자, 내 기기 찾기는 앱을 설치를 해서 그 앱을 이용을 해서 찾는 거고요. 웹은 웹페이지에서 바로 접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내 기기 찾기 검색은 이 내 기기 찾기라는 것을 인터넷에서 어떤 건지 검색을 해주는 건데 뭐 이거는 찾아보시면 되는 거니까 이건 넘어가고요. 앱을 다운로드해서 내 기기 찾기 하는 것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내 기기 찾기 눌러줍니다. 그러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할 건지 갤럭시 스토어에서 할 건지 물어보죠. 아무데나 상관없어요. 자, 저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글 내 기기 찾기라고 나오죠. 자, 설치합니다. 홈 화면에 오시면 기기 찾기라고 있어요. 자, 이 버튼 터치해 줍니다. 그러면 내 기기 찾기라고 나오고요. 자, 여기 본인의 아이디가 나오고, 자, IB96님으로 계속하기 또는 게스트로 로그인이 나오죠. 제가 분실한 기기를 내 기기에서 찾는 것이 아니고 다른 디바이스에서 찾는 거죠. 여기 있는 본인으로 계속하기를 하게 되면 이 기기의 주인 아이디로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런데 저는 분실한 제 휴대폰을 찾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분실한 휴대폰이 내 거고 내 기기 찾기 앱을 실행한 이 휴대폰은 다른 사람의 휴대폰이 되겠죠. 즉, 이 휴대폰 주인의 계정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요. 게스트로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러면 아무 휴대폰이나 안드로이드 휴대폰일 경우에는 접속을 해서 내 휴대폰의 위치를 빠르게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자, 게스트로 로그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그인 하라고 하죠. 문제는 잃어버린 내 휴대폰도 구글 계정이 등록이 돼 있어야 되고, 내 휴대폰 찾기를 실행할 이 다른 사람의 휴대폰에도 계정이 있어야 되겠죠. 그 계정을 지금 입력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헷갈리시면 안 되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분실한 휴대폰 계정으로 다시 로그인을 하는 거예요. 자, 계정 입력하고 다음 합니다. 자, 그럼 비번 입력하러 가죠. 비번 넣겠습니다. 다음 합니다. 자, 그러면 내 기기 찾기에서 내 기기 위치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겠냐고 물어보죠. 자, 앱 사용 중에만 허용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기기 찾기 서비스를 사용하면 구글에서 위치 데이터, 기기 정보, 내 기기 및 액세서리의 위치를 찾는 연결 이벤트를 사용하도록 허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 기기 위치는 대략적이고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고 하죠. 자, 동의해 줍니다.
자, 그러면 기기에 연결하는 중이라고 나오고 바로 연결이 되죠. 이런 식으로 현재 기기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 1분 전에 마지막으로 사용했다고 나오고 배터리 잔량과 통신사까지 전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치도 10m 안쪽으로 아주 정교하게 나오게 됩니다. 자, 확대를 해볼게요. 반경 10m 정도의 원 안에 지금 표시가 돼 있죠. 아주 간단하게 찾을 수 있고요. 이 스마트폰이 움직이는 상황이면 그때 상황도 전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그 근처에서 내 기기가 어디 있는지 찾기가 좀 힘드시다 할 경우에는 소리를 재생시켜서 찾을 수가 있어요. 이 소리를 켜주게 되면 굉장히 큰 신호음이 나면서 금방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소리 재생 한번 해볼까요? 자, 소리 나죠? 네, 이렇게 해서 바로 소리를 들을 수 있고요. 그 소리를 중지해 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다른 사람이 내 스마트폰을 습득을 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죠. 자, 그래서 좀 불안할 경우에는 기기를 아예 잠궈 줄 수도 있습니다. 자, 기기 잠그기 해주게 되면 기기를 발견하는 사람에게 전할 메시지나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를 남긴다고 하죠. 그러면 잠금화면 메시지 여기에 뜨게 됩니다. 그래서 습득한 사람이 화면을 보게 되면 잠금 화면에 메시지가 나오고 전화번호도 입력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전화로 전화를 부탁한다고 입력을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 바로 기기 잠그기를 해주면 기기는 잠기게 됩니다. 그러면 그 기기를 푸는 것은 분실한 그 스마트폰에서는 풀 수가 없고 여기서만 푸는 게 가능합니다. 자, 뒤로 돌아가 볼게요. 그 다음 기기 초기화가 있죠. 이 기기 초기화는 분실한 스마트폰을 도저히 찾을 수가 없을 경우에 그 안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기기를 초기화하게 되면 그 기기 위치는 파악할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도 나의 개인정보가 다른 사람 손에 들어가는 것은 막을 수 있고, 금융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른 사람이 취득하게 되면 정말 위험하죠. 그러니까 그럴 때는 아예 그냥 초기화를 해서 가장 안전하게 만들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구글에서 내 기기를 찾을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것은 앱을 설치를 해서 하는 방법이고요. 자, 그 다음은 웹상에서 바로 찾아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에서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에 들어가셔서 자, 여기서 구글 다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아래쪽으로 가서 내 기기 찾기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좀 전에 앱 열기로 이용해서 찾았죠. 자, 이번에는 웹을 이용을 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웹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연결 프로그램이 나오죠. 내 기기 찾기 앱을 이용하면 또 앱을 이용하는 거니까, 자, 이번에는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을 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을 이용해서 찾으려면 다운로드 받으시면 된다고 하죠. 자, 일단 닫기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있는 계정은 지금 누구의 계정이죠? 잠시 빌린 이 스마트폰 주인의 계정이 되겠죠. 저는 어떤 계정이 필요합니까? 분실한 휴대폰의 계정이 필요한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 계정을 추가를 해줄 수가 없어요. 자, 이게 웹에서 접속할 때 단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서 계정을 추가해야 될까요? 자, 여기서는 안 되고요. 설정 다시 들어가셔서 구글로 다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 위에 이 스마트폰 주인의 계정이 나올 거예요. 이제 저는 분실한 스마트폰의 계정을 여기에 추가를 해줘야겠죠. 자, 우측에 있는 화살표 모양 누르시고요. 자, 여기 아래쪽에서 다른 계정 추가를 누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제가 분실한 휴대폰의 계정 있죠? 그걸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스마트폰에 나의 계정이 추가가 돼 있겠죠? 그 계정은 나중에 지워줘야겠죠. 다른 사람 휴대폰에 내 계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건 지워줘야 되겠죠. 그럴 때는 지금 금방 우리가 들어온 이 계정 버튼을 누르셔서 이 기기에서 계정 관리로 들어가신 다음에, 자, 여기서 제가 금방 추가한 계정 있죠? 제가 분실한 휴대폰을 찾기 위해서 추가한 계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계정 관리에 들어오셔서 지금 금방 추가한 계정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삭제를 해주시면 돼요. 이 스마트폰에는 제 계정이 남아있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다른 휴대폰에서 외부로 이런 식으로 찾았을 경우에는 계정을 추가한 후에 다시 계정을 삭제해주는 과정을 꼭 거치셔야 되겠어요. 안 그러면 그 계정의 정보가 이 스마트폰에 계속 남아있으니까 안 되겠죠. 자, 그 다음 다시 구글 들어가셔서 좀 전에 우리가 내 기기 찾기 들어갔었죠. 여기서 웹을 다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브라우저 선택을 해주세요.
자, 여기서 내 계정을 이제 바꿔주시면 돼요. 여기 있는 이 휴대폰 주인의 계정을 누르시고 그 다음 제가 금방 추가한 계정이 있겠죠? 그 계정을 선택을 해줍니다. 다시 브라우저 버튼 누릅니다. 그러면 다시 그 계정으로 찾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내가 찾고자 하는 스마트폰 눌러주시게 되면 그 스마트폰의 위치를 바로 찾아주게 되겠습니다. 똑같이 나오죠? 좀 전처럼 앱을 설치해서 하는 방법과 이 방법이 거의 비슷해요. 차이점은 뭐예요? 웹페이지를 이용해서 찾을 때는 내 계정을 따로 추가를 해주고 그 계정을 다시 지워야 되고, 그게 아니고 앱을 이용을 하게 되면 그냥 로그인만 바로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간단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위치를 움직이면서 실제 위치를 제대로 검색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우측 하단에 있는 리프레시 버튼 있죠? 자, 이걸 눌러줍니다. 그러면 다시 검색을 해줍니다. 자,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파란색 위치 표시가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분실한 휴대폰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그 스마트폰을 누가 들고 어디로 움직인다든지 하는 것도 전부 파악이 가능하죠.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향하는 방향도 앞에 화살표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아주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을 분실을 했을 때 다른 디바이스로도 분실한 기기의 위치를 정확하게 찾아주고 스마트폰을 잠근다든지 초기화까지 하는 구글의 내 기기 찾기 서비스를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